안녕하세요, 금계산반입니다. 자, 오늘은 이 세 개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자, 이놈은 제가 한 달 전에 남해 백락산이라는 유명한 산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렇게 다 산채를 해서 이렇게 분해했다가 지금 모아놓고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이렇게 M자 형태의 너무나 잘생겼습니다. 난초들은 한 개 한 개 토끼 쪽에서 이제 신화가 올라왔고, 자, 여기 보십시오. 무광에 한번 다 모두 신화를 받아서 한번 신화를 한번 받아볼 종자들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성깔이 있고 해서 이 난초들을 제가 산채를 해서 이 소굴에다 다 이렇게 합식을 해놨습니다. 한 15개 이상 되겠네요, 난초가. 자, 이렇게 한번 좀 있으면 이제 신화 다 올라올 겁니다. 여기 보니까 신화도 보이고요. 신화를 한번 받아보실 분이 있으면 이거 6만원에 제가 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서 신화 한번 받아보십시오. 나름 괜찮은 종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자는 2번 생강근 도화변 산반입니다. 이렇게 산반이 떡잎에 이렇게 떡잎과 이 끝에 이렇게 보시면 약하게 산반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난초는 떡잎부터 해서 아주 잘생겼고요. 보십시오. 잘 오가져 있고 아무튼 정말 잘생겼습니다. 도화변 형태에 이 끝은 산반이 들었고요. 이렇게 무광질에 사이즈는 한 17에 한 1cm 나옵니다. 1cm. 그리고 생강근이고요. 그리고 자마도 아주 튼실하게 달았고, 그 다음에 뒤쪽에도 이렇게 자마가 잘 달았습니다. 나도 정말 잘생겼고요. 가격은 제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0만원. 이거 신화 한번 뽑아 올려볼 종자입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3번. 자, 3번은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입변 산반입니다. 입변 산반. 지금 모축은 이 세업성에서 올 신화가 아주 지금 잘 나와 있네요. 잘 보십시오. 자, 아주 잘생겼습니다. 보십시오. 배풀떼기 형태의, 자, 무늬도 지금 화려하게 지금 이렇게 터져 나왔고요. 모축은 이렇게 약한 데서 정말 아주 멋지게 터져 나왔습니다. 모촉은 0.5밖에 안 됩니다. 여폭이 지금. 근데 신화촉은 한 0.78 정도 나오니까요. 잘 보시고 한번 저한테 전화 한번 줘주십시오. 자, 생강근 촉에서부터 시작하여 지금 이제 세촉 되어 갑니다. 자, 이 생강근 보이시죠? 끝에는 이렇게 썩었어요. 썩은 부분은, 마른 부분은 가져가신 분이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정말 생강근 귀한 종자입니다. 신화가 이제 탄력을 받았습니다. 탄력을 받아서 역폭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배양해도 괜찮을 겁니다. 자, 여배와 꽃을 동시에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생강근 산반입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